게임에 등장하는 뉴스들을 믿거나 믿지 않았다를 선택하여 코인을 위한 힌트를 얻으세요.
우리만의 공략법으로 깨봐야겠는걸? 음, 어디로 가야 하지?
어? 뉴스가 나타났어.
에스엔에스에 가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뉴스만 엄청 올려놨네.
이 뉴스를 올린 다른 사람들도 같은 시기에 가입했네. 공통점도 보이고 말이야.
이건 가짜뉴스야. 믿지 말자.
가짜뉴스가 맞습니다.
어? 다음 뉴스다. 내 생각에 이 영상은 특정 정치색을 가진 정치인들이 올린 뉴스 같아.
제목이 자극적이어서 그런가? 조회수가 엄청나. 이런 영상들은 주로 댓글의 반응을 확인하던가 같은 인터넷 뉴스가 존재하는지 찾아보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지. 그럼 이건 가짜 뉴스야.
가짜뉴스가 맞습니다.
어, 코인이다! 찾았다! 근데 내용만 보고서 가짜를 찾기는 진짜 어려울 것 같다. 의심되는 부분들을 따져가면서 확인하는 방법이 좋겠는걸.
어? 이 뉴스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맞춰야 코인을 얻을 수 있나 봐. 어? 근데 나 이거 인터넷에서 본 적 있어.
아, 그래? 그러고 보니까 이거 일본 신문사네. 그럼 바로 넘어가?
이건 팩트!
진짜 뉴스가 아닙니다.
으아! 우리 함정에 빠졌어. 그거 가짜 뉴스였나 봐.
꼭 뉴스를 볼 때는 다른 신문사의 것도 확인해 팩트인지 페이크인지 알아보아야 합니다. 또한 충분한 뒷받침 자료도 있는지 살펴보십시오.
우리가 너무 방심한 것 같아. 믿고 싶은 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이 정보가 잘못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겠는걸? 음, 몇 번으로 들어가야 될까?
우선 이 뉴스는 출처가 명확하고 유포자가 가입한 지 오래된 사람이야. 다른 신문사에도 같은 내용의 기사가 많아.
그러면 이 뉴스를 믿어보자!
그래!
진짜 뉴스 맞습니다.
와, 마지막 코인을 얻었다. 진짜와 가짜를 선별하는 능력과 우리의 노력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.
넥스트.